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5월 27일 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기론으로 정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국가기관과 거래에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허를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아들과 며느리가 화목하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신누이가 아들을 양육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합니다. 월주 정관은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관운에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의 도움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마힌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됩니다. 정관 장성살론의 관직에서 명성을 얻고 군인이나 경찰이나 행정 고위직에서 종사하고 복이 많으며 지혜가 밝아 단기에 출시할 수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론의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운의 타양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고 장성살운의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불운남은 정관과 상관원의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퇴직을 당할 수 있고 관제 구설을 겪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딸 양육으로 시누이와 불화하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시비가 있습니다. 처녀는 상관혼에 결혼이 되지 않으며 고생이 많습니다. 월주 정관은 자기 과신으로. 고민할 수 있고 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정관은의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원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고 관제구설에 시달릴 수 있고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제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신누의로 인하여 형제자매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상관 장성살운에 관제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여자가 상관 장성살을 보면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할 수 있고 악수할수 있습니다. 재성이 장성살이면 흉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장성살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자유가 파가 됨으로 파손이나 절단이나 수술이나 변경과 이동을 겪으며 요도 생식기, 요통, 생리통, 폐질환, 신경통을 조심해야 하는 눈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